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서 온 블로거 한진영입니다. 닉네임은 온리유후이고요.
네.
아, 관서진흥지역재단의 지원을 받아서 관서 지역 중에서도 와카야마와 도쿠시마를 여행하러 왔습니다.
자, 여행 중에 관광지, 기억에 남는 관광지와 또 맛있는 음식이 있었습니까?
음, 여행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관광지는 우리나라에서는 볼 수 없는 팬더를 볼 수 있었던 어드벤처 월드였고요. 팬더가 너무 귀여워, 가와이해서 참 즐거운 여행이었고 너무 재미있었습니다.
음식은 어떠셨습니까?
아, 음식은 특히 어, 일본의 가와세키 요리를 좋아하는데 그 요리를 지역별로 그 지역에서 나는 어, 식물들을 이용해서 반찬을 만들어 먹어서 정말 즐거웠고 맛있었고 어, 앞으로도 계속해서 먹고 싶은 그런 요리예요.
네, 이번 여행을 통해서 관서 지역이 더 좋아지셨습니까?
원래 관서 지역을 되게 좋아하던 곳이었는데 관서 지역 하면 오사카, 도쿄, 고베, 나라 이렇게만 생각하고 있었는데 와카야마와 도쿠시마란 지역이 있다는 사실을 알았고, 그리고 자연 환경도 너무 아름다웠고 그리고 어, 오래된 전통이 있는 거리도 있어서 즐거웠습니다.
그럼 이 동영상을 보시는, 보시는 분들에게 메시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아까 제가 춤, 췄던 춤이 궁금하실 수 있는데요. 이거는 도쿠시마 지방, 지방의 아와 오도리라는 춤인데 제가 그 춤 대회에서 일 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추면서, 춤을 추면서 들어왔고요. 어, 여러분들도 도, 어, 이 간사이 지방에 오면은 기모노라든가 그리고 간사이 지역에서 나는 맛있는 음식도 먹을 수 있고, 그리고 자, 제가 아까 췄던 이 춤처럼 재미있는 체험을 많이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놀러 오세요. 간사이 지역으로 놀러 오세요. 놀러 오세요. <laughs>